함께 살아가는 유령, 되지 못한 나와 화해하는 법. 안녕하세요. 호기심 가득한 여러분, 그리고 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여행이 아닙니다. 가장 이상하고 개인적인 생각 중 하나를 탐구하기 위해 이전보다 더 깊은 다섯 단계의 지식 속으로 함께 내려가 볼 겁니다. 때때로 우리 귓가에 속삭이는 그 유령에 대해 이야기할 겁니다. 평행 우주에 살고 있는 또 다른 나, 즉 될 수 있었던 나 자신에 대해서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후회에 대한 영상이 또 나온다고? 아닙니다. 우리는 훨씬 더 깊이 들어갈 거예요. 이 애도를 이해하는 것은 슬픔을 위한 연습이 아니라 진정으로 살고 싶은 삶을 만들어 나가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약속하건대 이 여정의 끝에서 여러분이 과거를 그리고 무엇보다 미래를 보는 방식은 영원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단계, 우리가 모두 아는 표면부터 시작해 봅시다. 되지 못한 내 대한 애도는 거의 항상 후회로 나타납니다. 그 유명한 만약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질문이죠. 우리가 공부하지 않았던 전공, 소홀히 했던 관계, 혹은 감수하지 않았던 위험에 대해 생각할 때 나타나는 쓰라린 감정입니다. 이것은 보편적인 감정이며 우리 모두 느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애도의 또 다른 친숙한 얼굴은 바로 비교입니다. 특히 소셜미디어 시대에는 모두가 자신의 최고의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매일 하는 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를 마비시키죠. 다시 후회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은 새로운 결정을 내리는 것을 방해하며 무활동의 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음악가가 되는 것을 꿈꿨지만 안정적인 직업을 택했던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무대 위의 예술가를 볼 때마다 그는 가슴 한켠에 혹 박히는 그 아픔, 살지 못한 삶의 그림자를 느낍니다. 흔한 예시죠. 그리고 이 표면에서 세 번째 핵심 포인트는 이 애도가 단지 큰 결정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작은 것들, 우리가 포기했던 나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더 운동을 잘했던 나, 책을 더 많이 읽었던 나, 친구들과 연락을 잘 유지했던 나처럼 말이죠. 하지만 과거로 자신을 괴롭히는 이 능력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진화론적으로는 타당합니다. 우리 뇌는 실수로부터 배우고 미래에 더 나은 결정을 내리기 위해 대안적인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하는 능력을 발전시켰습니다. 그것은 생존 메커니즘이죠. 우리 조상 중 한 명을 상상해 보세요. 숲을 가로지르는 지름길을 택했다가 포식자에게 잡아먹힐 뻔했습니다. 동굴로 돌아온 후 그의 뇌는 계속해서 만약 그 길로 가지 않았다면 하고 되뇌었죠. 그 시뮬레이션, 그 후회는 다음번에 그의 목숨을 구할 강력한 학습 소프트웨어였습니다.
결국 이 후회와 비교, 그리고 두려움, 방금 살펴본 이 모든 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우리 의식의 표면에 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표면에서 보이는 것이라면 그 아래에서 이것을 움직이는 숨겨진 동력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단계, 숨겨진 메커니즘으로 내려가 봅시다. 이 애도의 첫 번째 거대한 비밀 동력은 심리학자들이 궤적 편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기본적으로 가지 않은 길이 항상 더 좋았을 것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첫 번째 큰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현실적인 삶을 또 다른 현실적인 삶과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문제와 미묘한 차이를 지닌 우리의 현실을 결코 존재하지 않았던 완벽한 환상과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도구를 줍니다. 그 환상을 나침반으로 사용하는 기회죠. 만약 당신이 끊임없이 더 창의적일 수 있었던 자신을 꿈꾼다면 그것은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의 당신이 더 많은 창의성을 갈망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여행을 더 많이 하지 못했던 것을 후회한다면 자신을 벌하는 대신 그것을 초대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에게 이봐, 탐험하려는 욕구는 여전히 여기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지금 당장 세계 일주를 할 수는 없겠지만 주말 여행을 계획할 수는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령을 안내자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위험한 측면입니다. 이 동일한 메커니즘은 위험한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를 이상화하고 현재를 폄하하게 만들죠. 환상에 기반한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 우리에게 경고하는 붉은 깃발과도 같습니다. 안정적인 관계에 있지만 평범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누군가가 과거의 사랑을 이상화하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궤적 편향은 그에게 그 다른 사람과 함께였다면 모든 것이 완벽했을 거야 라고 생각하게 만들죠. 그 다른 관계 또한 고유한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는 사실은 무시한 채 말입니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이 현재의 삶을 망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신경과학적 수준에서 보이지 않는 규칙에 의해 지배되는 또 다른 과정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뇌는 문자 그대로 이득보다 손실에 더 많은 감정적 비중을 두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손실 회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십 달러를 얻는 기쁨보다 십 달러를 잃는 고통을 훨씬 더 강렬하게 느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놓친 나나 놓쳐버린 기회는 우리가 현재의 나와 잡았던 기회를 소중히 여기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아픔으로 다가옵니다. 마치 시험에서 마친 열아홉 개의 질문은 축하하지 않고 틀린 단 하나의 질문에만 집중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뇌는 기본적으로 완벽할 수 있었는데에 초점을 맞추고 이 정도면 괜찮아 라는 생각은 무시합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될 수 있었던 나의 이야기는 단순한 기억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작과 중간, 그리고 상상된 비극적인 결말을 가진 우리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하나의 서사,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서사는 매우 흔한 정신적 속임수인 확증 편향에 의해 강화됩니다. 확증 편향을 우리 뇌의 공장 결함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일단 어떤 것을 믿게 되면 우리 뇌는 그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 정보를 적극적으로 찾고 걸러냅니다. 만약 우리가 그 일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우리 삶을 망쳤다고 믿는다면 우리는 현재 직업의 나쁜 점만 기억하고 다른 직업의 좋은 점만 상상할 겁니다. 그것을 상쇄하려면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일을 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악마의 변호인이 되어보는 거죠. 적극적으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다른 삶을 살았더라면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내가 내린 결정 덕분에 지금 삶에는 어떤 좋은 점들이 있을까? 라고요. 그러니 후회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순간 멈추세요. 그리고 당신의 마음이 가지 않은 길의 완전한 이야기를 구성하도록 강요하세요. 예상치 못한 정체, 갑작스러운 통행료, 비 오는 날까지 포함해서요. 그저 여정의 햇볕 드는 부분만이 아니라요. 흥미롭게도 우리가 이러한 서사를 구성하는 방식은 매우 오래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 서사시와 비극을 생각해보세요. 우리의 문화를 형성한 이 이야기들은 거의 항상 비극적인 운명이나 치명적인 실수에 초점을 맞춥니다. 우리는 바로 그 드라마틱한 구조로 우리 자신의 삶을 이야기하도록 배웠습니다. 실용적인 교훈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당신 내면의 이야기 작가입니다. 잃어버린 것에 대한 비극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혹은 당신이 무엇을 배웠고 지금 어디로 향하는지에 대한 모험 이야기로 할 수도 있습니다. 힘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우리가 본 모든 것 중에서 실생활에 대한 가장 중요한 추론은 바로 될 수 있었던 나에 대한 애도가 과거에 관한 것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거의 나에 대한 후회의 강도는 현재의 나에게 충족되지 않은 욕구와 정비례합니다. 그러니 다음에 거의 될 뻔했던 당신에 대한 향수의 아픔을 느낄 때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당장 어떤 욕구가 충족되지 않고 있는가? 모험인가? 연결인가? 창의성인가? 그 답은 당신의 다음 단계를 위한 안내가 될 겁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엄청나게 해방감을 줍니다. 우리는 과거의 희생자가 되는 것을 멈추고 현재의 탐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친구여 초능력입니다. 하지만 벌써 다 이해했다고 생각하셨다면 준비하세요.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진짜 혼돈으로 변합니다. 세 번째 단계, 현실의 혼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쉬운 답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첫 번째 큰 논쟁은 이것입니다. 이 애도가 우리를 안내하는 유용한 감정일까요? 아니면 무의미한 자기고문의 한 형태인 현대병일까요?
한편에서는 이것이 배우고 발전하는 데 필수적인 진화적 도구라고 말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특히 심리학과 동양 철학의 일부 분야에서 이것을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아의 산물인 완전히 선택적인 고통으로 보는 사상이 있습니다. 위험에 처한 것은 근본적입니다. 첫 번째 진영에게 이 애도를 없애는 것은 우리 손에서 고통을 제거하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우리는 필수적인 감각을 잃게 되겠죠. 두 번째 진영에게는 정신적 평화를 얻을 가능성이 걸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애도에 매달리는 것은 행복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매우 인기 있는 믿음에 도전하게 합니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이죠. 커피잔에 새기면 멋있어 보이지만 심리학적으로 불가능하며 어쩌면 바람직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깨야 할 신화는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은 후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회심리학자 에이미 서머빌, 에이미 서머빌의 연구와 같은 조사들은 거의 모든 사람이 어떤 것에 대해 후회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후회는 더 나은 미래를 상상할 수 있는 제대로 작동하는 마음의 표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후회 없음이라는 신화를 믿는 것을 좋아할까요? 그것은 매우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으로부터의 단순한 도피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의 결정의 복잡성을 앉아서 다루는 것보다 슬로건을 채택하는 것이 더 쉽기 때문이죠. 여기서 놀라운 역설이 생겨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으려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그러한 생각들을 억누르려 할수록 그것들은 더욱 강해집니다. 마치 분홍색 코끼리를 생각하지 않으려 하는 것과 같죠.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이것은 우리에게 쉬운 해결책이 없는 거의 철학적인 딜레마를 안겨줍니다. 되지 못한 나에 대한 애도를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그 애도를 느끼는 것이 정상적이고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이기기 위해 항복해야만 합니다. 이제 비판적인 관점을 취해 봅시다. 이 애도의 상당 부분은 우리 삶의 모든 측면을 최적화해야 한다는 생각을 판매하는 문화에 의해 증폭됩니다. 완벽한 직업, 완벽한 몸, 완벽한 삶을 가져야 한다는 압박. 그리고 여기 우리가 거의 하지 않는 윤리적 반론이 있습니다. 잠재적인 나에 대한 이러한 집착은 특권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러 삶의 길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은 세계의 많은 부분이 갖지 못한 사치입니다. 파리에서 보헤미안 화가가 되지 못한 것을 한탄하는 것은 애초에 선택권이 있다는 데서 비롯된 문제입니다. 또 다른 큰 논쟁은 우리가 넘어가서 잊어야 할지 아니면 다른 버전의 우리 자신을 현재의 정체성 안에 적극적으로 통합해야 할지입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문화권에서는 의무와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생각을 장려했습니다. 대안적인 나를 애도하는 생각은 이기적인 행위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개인주의 문화에서는 그러한 대안적인 나를 탐구하는 것이 자기 인식을 위한 거의 의무처럼 여겨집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매우 깊은 방식으로 인간 조건과 연결됩니다. 우리가 아는 한 우리는 시간의 흐름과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과 함께 닫히는 무한한 길들을 의식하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종으로서 우리에게 근본적인 문제를 야기합니다. 우리는 유한한 삶에 갇힌 무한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 가지 사람이 되는 것을 꿈꿀 수 있지만 오직 한 가지 삶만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 긴장감을 다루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것은 흑백 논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모순, 문화적 압력, 그리고 명확한 답이 없는 딜레마의 소용돌이입니다. 그것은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혼란입니다. 혼돈에서 살아남으셨군요. 이제 호기심 많은 사람과 진정한 통찰력을 가진 사람을 구분하는 세부 사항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우리는 네 번째 단계, 전문가 지식의 단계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학계 밖에서는 거의 논의되지 않는 개념을 발견합니다. 행동 후회와 무행동 후회의 차이입니다. 코넬 대학교의 토마스 길로비치, 토마 길로비치와 빅토리아 메드백, 빅토리아 메드벳과 같은 연구자들은 시간에 따른 흥미로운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잘못했던 행동에 대해 더 많이 후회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감히 하지 못했던 일, 즉 무행동에 대한 후회가 훨씬 더 고통스럽고 오래 지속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행동 후회는 급성 상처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매우 아프지만 아뭅니다. 반면 무행동 후회는 만성 질환과 같습니다. 그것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둔한 통증이죠. 우리 마음이 가지 않은 길을 무한히 이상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핵심적이지만 종종 잊히는 인물, 심리학자 블루마 자이가르닉, 블루마 세이가르닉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자이가르닉은 천구백이십 년대 카페에서 웨이터들을 관찰하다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웨이터들은 미처리된 주문을 놀라울 정도로 명확하게 기억했지만 일단 주문이 결제되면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그녀의 영웅적이고 비밀스러운 기여는 오늘날 우리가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부르는 것을 식별한 것입니다. 미완성된 과제는 우리 기억 속에 갇혀 남아 있습니다. 그녀의 연구에 기반한 파격적인 이론은 될 수 있었던 내 대한 애도가 실패가 아니라 미완성된 정신적 과제라는 것입니다. 살아보지 못한 삶은 우리 뇌가 아직 종결하고 보관하지 못한 주문인 셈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급진적으로 다른 관점을 제공합니다. 어쩌면 해결책은 잊거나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상징적으로 그 과제를 완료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작가가 되고 싶었나요? 대단한 소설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짧은 이야기를 써보세요. 당신의 뇌에 그 종결감을 주십시오. 이제 우리가 알고 있다고 믿는 모든 것과 충돌하는 연구의 한 가지 세부 사항입니다. 자, 사이언스 사이언스지에 발표된 한 연구는 자신의 이상적인 자아, 즉 되고자 하는 사람에 더 가깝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오히려 될 수 있었던 나에 대한 고통을 더 많이 느낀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직관에 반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이상에 가까워질수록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논리와 충돌합니다. 왜냐하면 더 높이 목표를 세울수록 당신이 있는 곳과 있을 수 있었던 곳 사이의 간극을 더 잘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야망과 애도는 때로는 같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그리고 여기 모든 것을 연결하는 마지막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신경과학은 우리가 그러한 다른 나를 상상할 때 우리 뇌가 현재의 나에 대해 생각할 때와 동일한 영역을 활성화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내측 전전두엽 피질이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하 하는 순간입니다. 당신의 뇌에는 그러한 다른 버전의 당신이 멀리 떨어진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 자신의 신경학적 확장입니다. 그래서 그 애도가 그렇게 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신경세포 수준에서 당신은 당신의 일부를 잃은 것에 대해 슬퍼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세부적인 내용은 문제에 대한 훨씬 더 자비롭고 진정성 있는 시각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미치거나 마조히스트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상하고 복잡한 형태의 애도를 경험하도록 생물학적, 심리적으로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우리는 미지의 영역으로 들어섭니다. 마지막 개척지를 향해 나아갈 용기가 있으신가요? 우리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그것은 추측과 경이로움의 최전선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미래 지향적인 아이디어는 이것입니다. 기술이 우리에게 몰입형 가상현실 시뮬레이션을 통해 살아보지 못한 삶을 경험하게 해준다면 어떨까요? 백 년 후에는 아마도 될 수 있었던 나에 대한 애도가 일종의 실존적 관광이 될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주말 내내 결코 되지 못했던 콘서트 피아니스트로 살아볼 수도 있겠죠. 그것이 우리를 치유할까요? 아니면 완전히 부셔버릴까요? 그리고 이것은 과학이 멈추는 근본적인 질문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과연 우리 자신의 다른 버전들이 실제로 존재할까요? 다세계 해석을 가진 양자 물리학은 우리가 결정을 내릴 때마다 우주가 분리되고 모든 가능성이 평행 우주에서 현실이 된다고 제안합니다. 과학은 그것을 증명할 수 없으므로 여기서부터는 철학이 그 바통을 이어받습니다. 만약 그 다른 당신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당신은 아무것도 잃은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단순히 이 이야기의 버전을 살고 있을 뿐이며 다른 당신들은 나머지 버전들을 살고 있는 거죠. 철학적 함의는 어지러울 정도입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하나의 선이 아니라 무한한 가지를 가진 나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느끼는 애도는 환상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일종의 양자적 연결, 당신의 다른 삶들의 아득한 메아리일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류의 미래와 매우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인공지능이 우리 결정의 결과를 더욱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게 됨에 따라 우리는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수준의 가지 않은 길에 대한 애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애도를 극복하고 대안들로 인해 고통받지 않으면서 우리의 길을 선택하고 전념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거의 무한한 선택지의 미래를 헤쳐나가는 핵심적인 심리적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전 지구적인 분석 마비에 대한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아이디어, 가장 도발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어쩌면 될 수 있었던 나는 과거의 유령이 아니라 미래의 씨앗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당신이 이상화된 당신의 버전에서 존경하는 모든 자질들은 당신이 잃어버린 것에 대한 기억이 아니라 당신이 되어가는 사람의 원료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생각과 함께 다섯 단계를 통한 우리의 하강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잠시 위로 올라와 우리가 함께 걸어온 놀라운 풍경을 되돌아봅시다. 이 영상의 초반에 우리는 그토록 익숙하고 단순한 후회의 감정, 즉 고전적인 만약 했다면 어땠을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쓰라린 것, 바꿀 수 없는 과거에 대한 슬픔의 한 조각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디에 도달했는지 보세요. 그 동일한 감정이 평행 우주의 메아리이거나 우리 뇌에 미완성된 과제이거나 심지어 우리가 될 운명인 사람에게 우리를 안내하는 신경학적 나침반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감정을 자기 인식의 도구로, 철학적 논쟁으로, 그리고 인류의 미래 자체에 대한 질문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정말 놀라운 여정이었죠. 이제 여러분께 직접 묻겠습니다. 이 모든 여정 중에서 어떤 아이디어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이 퍼즐의 어떤 조각이 여러분과 공명했나요? 여러분의 시간과 호기심, 그리고 이 깊은 탐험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은 대화의 시작이지 끝이 아닙니다. 이러한 아이디어의 깊이를 탐험하는 여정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 여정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다른 누군가에게도 유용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늘 그랬듯이 계속해서 질문하고 계속 탐구하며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자, 이제 당신의 유령과 함께 무엇을 만들어 나갈 건가요?